자, 오늘은 유공간 작업 마무리 다 돼서 이제 어, 거름을 내고 있어요. 거름 내고 있는데, 자, 미리 뿌려 놓은 게 있죠. 오전에 제가 화면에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, 보시면 요 하얀 알갱이들이 요소고요. 그 다음에 네, 갈색 알갱이, 석회고토, 그리고 용성인비 이렇게 뿌렸고요. 그 다음에 가축 퇴비분 거름 낼 거고요. 어, 두 고랑에 열 포 정도 들어갈 거예요. 묘목을 심을 거기 때문에 너무 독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만, 열 포 정도만, 한 고랑에 다섯 포 정도씩 어, 뿌릴 예정이고요. 이제 트랙터를 이용해 갖고 쭉 펼쳐놓고, 그 다음에 펼쳐놓은 다음에 이제 로터리 작업으로 한번 또 땅을 살짝 얇게 어, 뒤집어 줄 예정입니다. 이제 거름을 쫙 펼쳐줬어요. 펼쳐줬는데 보시면, 자, 거름이 어, 요 정도 아주 얇게, 그리고 뜨문뜨문뜨문 해갖고 이렇게 펼쳐, 펼쳐져 있죠. 이렇게. 이렇게. 다음 고랑도 보시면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요거를 어, 로타리 작업해서 뒤집어 줄 거죠, 살짝. 그래서 자, 추가 설명드리면, 거름을 너무 약하게 주지 않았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아주 약하게 준 거죠. 아주 약하게 줬는데, 이렇게 준 이유는 묘목을 심을 거기 때문에 음, 사실상 거름이 많이 필요치가 않아요. 거름이 위에 많으면 오히려 뿌리들이 어, 밑으로 안 뻗어내려가고 거름기가 많은 어, 상부층으로만 고정이 돼 있어서 오히려 뿌리가 안 뻗으면 이제 일 년차, 이 년차에 고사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름은 최소로, 묘목일 때는 최소로 하고, 적어도 한 삼 년 차부터는 본격적인 밑거름 작업, 윗거름 작업 하시는 게 낫고요. 이렇게 이제 식재가 끝나면, 어, 봄에, 봄에 웃거름으로 살짝 더 주면 될 것 같아요. 한 번에 많이 줄 게 아니고. 그러면 또, 어, 갈아엎는 로터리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작업은 마무리. 내일은 또 이 농장에서 똑같은 작업을, 어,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뒷정리만 하면 오늘 일과는 끝이네요. 감사합니다.